이 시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주기도문 하심으로 10월 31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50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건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관음을 주 위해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오늘 우리 공동체의 말씀 묵상 본문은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중 1절에서 7절까지 봉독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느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우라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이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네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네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아멘. 오늘은 성경 읽기표에 따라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다윗이 골리앗을 때려잡는 믿음의 용기가 아니라 원수 사울을 살려줬던 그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제가 죄인이 맞습니다. 당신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는 이런 상한 심령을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한 심령을 우리 또한 날마다 고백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은 다윗에게 첫째 아들 암논이라는 아들과 길르앗 그리고 세 번째 아들인 압살롬, 그 다음 넷째 아도니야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복잡한 가정사를 통해 다윗에게 고통이 찾아옵니다. 먼저 1절에 그 후에 이 일이 있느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2절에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우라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라고 합니다. 지금 장남인 암논이 이복 동생 다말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다말은 다윗의 딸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딸이라고 소개하지 않고 압살롬의 누이라고 소개합니다. 어쩌면 이 일을 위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2절에 보니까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암논이 다말을 사랑했지만 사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복 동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으면서도 어떻게든 다말을 소유하고 싶었습니다. 지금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처녀이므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암논은 욕망의 덫에 갇혀버렸습니다. 처녀이므로 어쩔 수 없다는 이 말은 당시 다말은 공주였기 때문에 공주들끼리 모여서 사는 궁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누구도 그 궁궐에 함부로 들어갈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 암논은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보면 3절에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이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4절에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다 하니라. 5절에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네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라고 하니 라고 합니다. 암논은 왕이 될 사람으로 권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다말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암논과 요나답은 추악한 관계가 되고 말았습니다. 요나답은 성경에서 지금 심히 간교한 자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욕망의 덫에 걸려 암논이 다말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고 어떻게 하면 다말을 만날 수 있게 해줄 것인지 나름대로 꾀를 썼습니다. 그리하여 암논을 부추기면서 방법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는 계획적으로 알고 짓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와에게 접근한 뱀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절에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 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합니다. 이미 하와는 선악과에 자신의 마음이 빼앗겼습니다. 그럴 때 간교한 뱀이 등장해서 욕심을 부추긴 것입니다. 간교한 요나답이 죄로 마음이 빼앗긴 암논을 찾아와서 부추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는 방법을 가르쳐주므로 암논은 요나답과 계획적으로 악한 일을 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결국 요나답이 시키는 대로 암논이 하게 됩니다. 죄는 욕망을 이루라고 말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지 사망을 낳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보면 6절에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7절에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라고 합니다. 다윗은 암논이 왜 아픈지 무슨 일이 있는지 그리고 다말을 왜 집으로 오게 하는지를 물어보아야 했습니다. 다윗은 암논이 해달라는 대로 그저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암논과 요나답은 다윗을 이용하여 자신들의 계획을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그 다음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12절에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지금 이복 여동생 다말이 암논에게 오라버니가 하고 있는 일이 어리석다는 것을 알고 있으라라고 말합니다.
암논은 정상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적 어리석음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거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못하다면 그것이 가장 어리석은 일일 것입니다. 이렇게 죄로 달려가는 일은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라 멀리 보지 못하고 어리석고 미련하여 죄를 선택하여 결국 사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영적 지혜로움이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자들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 중요한 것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늘 덜 중요한 것을 잡고 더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 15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암논의 비열하고 저급한 모습을 안타깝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생을 이렇게 해두고는 암논은 아무런 책임이 없고 또 오히려 자신이 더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하인을 시켜서 내쫓아 버리라고까지 합니다. 마치 다말이 자신을 유혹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처럼 말입니다. 이러므로 암논은 다말을 단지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는 대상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계획한 일을 실행하고 난 후에 암논의 마음에 만족함이 아니라 공허함만을 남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끄러운 죄를 지은 것이 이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다말이 보기 싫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수치가 다말을 통해서 보여지자 미워하는 마음이 더 커졌습니다. 그 다음 20절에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하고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라고 합니다. 지금 압살롬이 무서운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 일로 인해서 암논을 제거할 수 있는 명분을 얻기도 합니다. 아무리 형제지만 어떻게 이런 놈을 살려두냐는 것입니다. 문제는 다윗 왕의 반응입니다. 21절과 22절에 21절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22절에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합니다. 다윗은 심히 격분했지만 그러나 암논을 벌하지도 야단치지도 않았습니다. 적어도 왕위 계승을 뺏는다든지 해야 하는데 아무런 조치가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화는 났지만 암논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이때 다윗이 아들 암논을 불러서 야단을 치거나 벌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사랑 때문에 그리고 암논이 섭섭해할까 봐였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아버지의 이 태도에 대한 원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지난주에 살펴본 13장 말씀에서 다윗도 밧세바가 누구인지 알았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욕망이 더 중요했습니다. 이처럼 암논도 이복 동생인 것을 알았지만 자신의 욕망을 따라간 것입니다. 이 두 사건은 이방 백성에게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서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세상을 따라 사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나를 사랑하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따라 살지 않기 위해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우리의 의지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상한 심령으로 나는 죄인이 맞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 고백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십자가를 날마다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코너스톤 형제 자매님과 저는 나의 욕망을 따라 사는 자들이 아닌 오늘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나니 라는 말씀과 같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상한 심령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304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사무엘하 13장 말씀을 통하여 암논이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살아갈 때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말씀을 지킨다고 하지만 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긍휼하심을 입고 살아가기 위해 늘 십자가만을 변함없이 바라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을 믿는 것임을 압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날마다 잘 믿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지난주일 말씀의 건의 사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심으로 그 말씀대로 행하셨고 앞으로도 그 말씀대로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말씀을 통하여 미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삶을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예수님은 사셨고 성경대로 사역하셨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성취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도 성취되는 가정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묵상하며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성도로서 성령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은 우리를 두렵게 하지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과 더불어 그리고 우리 옆에서 보호하시는 천사를 생각하며 담대히 세상 가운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코너스톤 성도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산 소망 되시는 예수님만을 굳게 붙들고 영과 혼과 육이 강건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할 제목을 나눕니다. 주일 예배와 목회자의 사역을 위해 코너스톤 교회가 진리 위에 든든히 서가도록, 그리고 지난 주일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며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목회자들을 위해, 소그룹 원들을 위하여, 그리고 화요 성경공부와 목회자 세미나 가운데 말씀을 배울 때 우리의 마음에 말씀을 깨닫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셔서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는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시간 각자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기를 바라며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